앰마론이 기록들을 물려받고서 숨기다.
또 이렇게 되었나니 삼백오 년이 지나간 후에 백성들은 여전히 간악한 가운데 머물러 있었느니라. 아모스가 죽고 그의 아우 앰마론이 그의 대신에 기록을 계속하였더라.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삼백이십 년이 지났을 때 앰마론이 성신의 강권하심을 받고 성스러운 기록을 감추었으니 곧 그리스도께서 오신 때로부터 제삼백이십 년이 되는 해에 이르기까지 참으로 거룩한 바 대대로 전달되어 내려온 모든 성스러운 기록이라. 이에 그가 기록을 주께 감추었나니 이는 주의 약속과 예언대로 그 기록이 야곱 집의 남은 자들에게로 다시 나아오게 하려 함이라. 앰마론의 기록의 끝이 이와 같으니라.
몰몬서.
몰몬이 받을 기록.
그리고 이제 나 몰몬은 내가 보고 들은 바를 기록하여 이를 몰몬서라 하노라. 앰마론이 기록을 주께 감출 즈음에 내게로 와서 때에 내가 십 세가량 되어 내 백성의 배우는 방식을 좇아 어느 정도 학문이 있는 자가 되었더라. 앰마론이 내게 이르되 내가 보니 너는 진지한 아이요 보고 깨닫는 것이 빠른즉 그러므로 네가 이십사 세쯤 되거든 바라노니 너는 이 백성에 관하여 내가 본 바를 기억해 두었다가 네가 그 나이가 되었을 때 엔툼 땅으로 가서 시므라 칭할 산으로 가라. 거기에 내가 이 백성에 관한 모든 성스러운 새긴 것들을 주께 감추어 두었노라. 또 보라, 내가 니파이의 판은 스스로 취하되 나머지는 그 있던 곳에 그대로 두고 니파이의 판에 내가 이 백성들에 관하여 보아온 모든 일을 새길지니라 하였느니라.
니파이인들과 레이맨인들 사이의 전쟁.
이에 나 몰몬은 니파이의 후예로서 나의 부친의 이름도 몰몬이었느니라. 앰마론이 내게 명한 바를 기억하였느니라. 또 이렇게 되었나니 내가 열한 살이 되었을 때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 땅 곧 제라헤믈라 땅으로 데려가시더라. 건물이 온 지면을 덮었고 백성들은 거의 마치 바다의 모래같이 수가 많았느니라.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이 해에 니파이인과 야곱인과 요셉인과 조렘인으로 이루어진 니파이인들과 레이맨인과 레뮤엘인과 이스마엘인 사이에 전쟁이 시작되었나니 이 전쟁은 니파인들과 레이맨인과 레뮤엘인과 이스마엘인 사이의 전쟁이었더라.
이제 레이맨인과 레뮤엘인과 이스마엘인은 레이맨인이라 일컬어졌던지라. 두 무리는 니파인들과 레이맨인들이었더라. 또 이렇게 되었나니 전쟁은 시돈 물가 제라헤믈라의 경계에서 그들 중에 시작되었더라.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니파인들이 심히 많은 수요의 군사를 함께 모으매 그 수가 삼만이 넘었더라. 또 이렇게 되었나니 그들이 이 해에 여러 번 싸웠고 이 싸움에서 니파인들이 레이맨인들을 쳐서 이기고 그들을 많이 살육하였더라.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레이맨인들이 그들의 계획을 철회하매 땅에는 평화가 정착되었고 대략 사 년 동안 평화가 지속되어 유혈이 없었더라.